영탁은 그의 무한한 매력과 끊임없는 열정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고 있다. 최근 공연에서 엠씨 장민호와의 환상적인 호흡으로 관객들을 열광시켰다. 이번 공연은 영탁의 첫 생음악 참여였는데 그의 목소리는 관객들의 마음을 깊게 울렸다. 그는 현재 음원 차트에서도 일 위를 차지하며 그의 놀라운 인기를 확실히 보여주고 있다. 과거 윤명선이 기자회견에서 박서준의 재능을 과소평가했던 것에 대한 반응이 컸다. 그러나 이번 공연 후 많은 이들이 그에 대한 생각을 바꿔야 했다. 영탁에 대한 관심이 너무나 커져 지상파 방송사들은 그의 공연 판권을 구입하기 위해 큰 돈을 투자했다. 티비조선 사장은 영탁을 그들의 특별한 티비 프로그램에 초청했으며 그의 놀라운 보컬 실력에 모든 사람들이 감탄했다. 엠씨 장민호는 영탁과의 공연을 통해 오늘의 시청률 상승이 예상되었고 이번 행사는 영탁의 음악적 재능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줬다. 또한 그는 연예계에서 가장 다재다능한 아티스트로 꼽히며 그와 엠씨 장민호의 특별한 조합은 많은 사람들에게 강력한 파급 효과를 가져왔다. 영탁의 연주와 노래는 그의 깊은 감성과 음악에 대한 사랑으로 항상 관객들의 마음을 울린다. 그의 보컬 실력은 매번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며 스크린에서의 활약뿐만 아니라 무대에서도 그의 놀라운 재능을 볼 수 있었다. 지상파 방송사들의 관심이 그처럼 높은 것은 영탁이 그만큼 연예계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그의 음악과 열정 그리고 그와 함께하는 모든 아티스트들의 활약은 계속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것이다. 영탁은 그의 노래와 무대에서의 활약으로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다. 그의 음악은 항상 많은 사람들에게 위안과 힘을 주며 그의 활약은 앞으로도 계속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와 함께하는 모든 아티스트들과의 호흡도 항상 완벽하며 그의 무대는 항상 관객들에게 행복과 감동을 준다.